뭐지? 몸도 안 뜨거운데 열도 없는데? 굳이 여기서 자는 이유가 뭐야? 심지어 너는 코도 골더라? 양아치니? 안 하던 짓을 하니 걱정되잖아. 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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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와. 자꾸 와 있을 거면 올라와서 편하게 있어. 올라. 아이고 편해. 아이고 편해. 아이고 편해. 여기서 오빠 퇴근할 때까지 자고 있어. 오빠 일하고 있을 테니까. 응? 아이고 이뻐. 순한 맛 솜솜이에요. 히. 야, 나 일하는데 굳이 올려달라 그래서 굳이 여기서 자는 이유가 뭐야? 대체 왜 그러는 거야 진짜? 너도 마찬가지야. 굳이 여기서 자는 이유가 뭐야? 심지어 너는 코도 골더라? 양아치니? 가라 좀. 그렇게 예쁘게 보고 있지 말고. 야! 밥 시간이야. 응? 나 밥 시간이야. 내려와 이제. 처음엔 귀여웠는데 지금은 좀 빡치네? 어? 야! 너 오빠 일하는데 그렇게 옆에서 콜콜 자고 있어서 젤리 한번 만져보겠다는데 그렇게 오빠 책상으로 체크인을 했으면 숙박비를 내야지. 씩씩씩. 응? 뭐야, 알아들었어? 왜 가만히 있어? <laughs> 요즘 인생 살기가 귀찮아? 요즘 견생이 좀 별로야? 응? 요즘 태어난 김에 살기로 마음 먹었어? 왜 이래? <gasps> 왜 이래? 뭐야, 무슨 일이야? 왜 그래? 왜 아프? 일로 와봐. 입, 입안에 온도 봐봐. 뭐지? 몸도 안 뜨거운데 열도 없는데? 어, 산책 가서 똥도 잘 쌌잖아. 왜 이래? 엄마 와봐.
왜? 왜?
얘 이제, 얘 이제 견생 살기가 귀찮아졌나봐.
왜?
봐봐. 아무 말 안 해.
왜 그러지?
뭐지? 갑자기 또 엄마 오니까 신났죠?
다 귀찮은 거.
드디어 갈 때까지 갔어? 다 귀찮아?
믿음이 생겼나?
설마 얘가 그럴 리가 있어?
이건 절대 그럴 리가 없어.
이게 아픈 거 아니지? 응, 자, 그래. 일할게 다시. 미안해. 졸, 졸려서 그런 거지? 안 아프지? 응, 자. 왜, 왜 만지게 해줘, 그니까 오빠 걱정되게. 안 하던 짓을 하니 걱정되잖아. 응? 얘 안 하던, 얘 안 하던 짓을 하니까 걱정되잖아. 왜, 왜 그래?